국방부가 군 성폭력 예방과 성평등 문화 확산을 위한 다양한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군내 성희롱, 성폭력 예방 문화 조성을 위한 콘텐츠 공모전도 성황리에 마무리됐는데요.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국방부 박순향 성폭력 예방 대응 담당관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일단 얼마 전 9월 1일부터 7일까지 양성평등 주간을 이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이 배경이 어떻게 됩니까?
예. 양성평등 주간은 양성평등 기본법 제38조에 따라서 양성평등 실현을 촉진하기 위해서 지정된 기념주간입니다. 우리나라 최초 여성인권 선언문인 여권 통문이 발표된 날인 9월 1일을 포함해서 9월 1일부터 7일까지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네.
군내 양성평등 주간은 크고 작은 다양한 행사를 통해서 남군과 여군이 다름의 가치를 인정하며 협력을 통해서 튼튼한 국방에 기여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하고 하는 바람에서 출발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어떻게 보면 다 법적으로 근거를 한 이런 주간 행사를 진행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예.
그럼 양성평등 주간 동안 다양한 프로그램을 이렇게 진행을 하셨는데 어디에 중점을 두고 이렇게 진행을 하셨습니까?
네. 네. 그래서 이번 양성평등 주간에는 양성평등 정책 실천 유공자에 대한 표창 수여와 함께 군 성폭력 예방 및 성평등 문화 확산을 위한 포럼, 그리고 지난 6월 개봉한 디지털 성폭력 피해자가 피해로부터 회복되어가는 삶을 그린 영화, 혹시 경화의 딸이라는 영화 보셨습니까?
아닙니다. 아직 못 봤습니다.
예.
네.
그 영화도 국방부 전 직원을 대상으로 해서 상영을 했고요.
네.
마지막으로 국방부 성희롱 성폭력 예방 콘텐츠 공모전 우수작을 전 장병이 선발해서 참여해서 선발했습니다.
네.
양성평등 프로그램이 일회적 행사가 아니라 양성평등의 생활이 내 삶의 뿌리를 내릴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영상 콘텐츠나 포스터, 이런 작품들이 부대에서 다시 교육 목적으로 활용할 예정으로 지금 제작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렇군요. 또 뭐 정리를 해보면은 뭐 앞으로를 위한 뭐 이런 좀 행사, 집중적인 그 미래를 위한 행사라고 좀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이중 상반기에는 또 군내 성희롱, 성폭력 예방 문화 조성을 위한 콘텐츠 공모전도 이렇게 마무리가 됐잖아요.
네.
수상작들은 어떤 내용이고 뭐 앞서 뭐 앞으로 교육 목적으로 활용하신다고 했는데 좀 더 자세히 이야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저희가 전반기 때 국방부 성희롱 성폭력 예방 콘텐츠 공모전을 실시했습니다.
네.
그래서 영상으로는 약 50건, 포스터로는 200건, 그리고 표어로는 1,600건이 출품되었고요.
네.
그래서 민간인 전문가를 포함한 심사위원들로 하여금 1, 2차 심사를 실시했습니다.
네.
그래서 그 UCC 대상 작품으로는 성희롱 성폭력 없는 크린 국방존이라는 제목으로 그 작품이 선정됐는데요. 이 작품을 간단히 저희가 편집을 거쳐서 전군의 교육 자료로 활용하기 위해서 배포할 예정입니다.
네. 네.
그리고 그 포스터는 선별된 12작품을 가지고 국방부에서 9월 6일부터 7일까지 이틀간 전시와 함께 전 직원을 대상으로 해서 투표를 실시했습니다.
네. 앞으로 뭐 다양한 많은 정책들을 운영하고 계신데 앞으로의 계획은 또 어떻게 되시는지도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국방부는 군내 그 여성 인력을 포함한 장병들이 그들의 소임 완수를 다할 수 있도록 동등한 여건 보장과 함께 그 남군과 여군이 공존과 협력을 통해서 최상의 전투력 발휘라는 시너지 효과를 창출할 수 있도록 MZ세대에 맞는 제도 개선과 성평등한 문화와 환경 조성을 위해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특히 작년에 그 민간군 합동위에서 권고한 성폭력 예방 및 피해자 보호 지원에 관한 그 15개 과제가 충실히 완결될 수 있도록 남은 기간도 꼼꼼히 국내 성주류화를 통한 양성평등 문화정책을 위해서 더욱더 그 노력하겠습니다.
그렇군요. 공존과 협력을 통한 전투력 창출이라는 단어가 좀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예.
네, 지금까지 국방부 박순향 성폭력 예방대응 담당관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